매일 아침 뭐 입을지 고민이죠. 옷장에는 옷이 가득한데도 입을 옷이 없는 기분일 거예요. 오늘 이 릴스 하나로 스타일 고민을 끝내드릴게요. 네, 네. 옷 잘 입는 사람들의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색깔 사용입니다. 화려한 옷보다 중요한 건 차분한 기본 색을 잘 활용하는 거예요. 베이지, 카키, 그레이, 딥 브라운 같은 자연의 색을 먼저 준비하세요. 이런 색깔끼리는 어떻게 섞어도 세련돼 보입니다. 이게 바로 톤온톤 코디의 힘이죠. 네, 네. 두 번째 비밀은 강력한 포인트를 하나만 주는 거예요. 머리부터 발끝까지 튀는 색으로 칠하면 정신없어 보여요. 대신 차분한 옷 위에 빨간 부츠나 노란 머플러처럼 쨍한 색깔 하나만 더해보세요. 아니면 보라색이나 버건디 같은 진하고 깊은 색을 상의나 원피스로 선택하는 것도 좋습니다. 이렇게 하면 시선이 한 곳에 집중되어 훨씬 멋져 보입니다. 네, 네. 세 번째는 패턴과 옷의 모양입니다. 체크 무늬나 잔잔한 패턴의 옷은 지적인 느낌을 줍니다. 또 넉넉한 와이드 팬츠나 긴 코트처럼 옷의 모양을 크게 잡으면 우아하고 고급스러워 보여요. 몸에 딱 붙는 옷보다 편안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. 네, 네. 결국 패션은 기본 색깔과 하나의 포인트를 잘 쓰는 싸움이에요. 오늘 보신 코디들을 참고해서 가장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지금 바로 따라해보세요. 여러분도 충분히 멋진 패션 고수가 될 수 있습니다. 이 릴스를 저장하고 좋아요를 눌러두면 매일 아침 스타일링이 쉬워질 거예요.